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구일 목요일 오후 여섯 시 칠 분입니다. 나스닥 백지수. 자, 월봉은 윗꼬리가 살짝 달리긴 했는데 이 정도 가지고는 예, 다음 달에 이번 달 고가를 방어하는 거는 쉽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대로 가면 고가를 넘을 확률이 있다. 내려갈 거면 예, 윗꼬리를 늘려야 돼요. 자, 주봉. 어, 어제 상단선 찍었어요. 어제 여기 보시면 상단선 찍었죠? 예. 상단선을 찍었습니다. 여기는 하단선 찍고 올라서 상단선을 찍었어요. 이 거리를 남았잖아요. 예. 고가를 넘느냐 못 넘느냐. 고가를 못 넘으면 하방, 고가를 넘으면 상방. 예? 고가를 넘으면 상방이고 고가를 못 넘으면 하방입니다. 아직까지는 하방이에요. 고가 못 넘었어요. 예. 자, 종가는 상승하고 저가 하락하고 고가 하락했잖아요. 근데 종가는 상승했고 저가는 하락했는데 저가가 다음 주가 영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저가 투자 심도 다음 주에 다시 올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가가 깨진 거는 완전히 하락이라고 보기 어려워요. 그런데 고가는 내려가면 그 다음에 없어요. 쭉. 예? 고가 이번 주에 내려가면 예, 팔월 이십일일에서 이십오일까지 계속 내려가요. 그러면 오르든 내리든 예, 결국엔 내려가는 흐름이 나올 거라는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지면. 그래서 이슈는 고가를 넘지 못하느냐 넘느냐. 이틀 동안 못 넘으면 하방이에요. 아마 못 넘으면 종가도 하락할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주 고가를 못 넘으면 종가도 하락할 거라고요. 종가 하락하면 종가도 앞으로 육 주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까지 예, 팔월 칠일에서 구, 구 주간 예, 거기까지 하락이기 때문에 요게 이번 주에 내리면 하방 확률이 커지는 거고, 예, 고가를 넘으면 예, 그러면 상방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거예요. 그러면 주봉이 상방이고 삼일봉이 하방이면 주봉이 올렸다가 삼일봉이 누르겠죠. 예, 그런 흐름이 예상되는 거고, 만약에 여기서 주봉도 죽어, 예? 여기서 주봉도 죽었다면 앞으로 예, 주봉과 삼일봉이 이제 계속 예, 오르고 내리면서 계속 누르면서 간다는 얘기죠. 자, 매도하실 거면 만 오천 넘어야 되고요. 예, 매수는 지나갔어요. 자, 어제 종가 상승했습니다. 이 종가 하락하면 최저가 모드예요. 이틀 더. 그러니까 올라갈 거면 계속 상승해야 되고, 예, 올라가기 싫으면 그냥 종가 하락시키면 돼요. 그럼 종가 하락하면 예, 저가까지 깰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종가를 상승시키면서 지난주 고가를 넘을 거냐, 아니면 그냥 종가 하락해서 예, 지금 만들어진 저가를 다시 깰 거냐, 둘 중에 하나의 흐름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네. 자, 종가가 하락한다 그러면 예, 지난주 종가 아래로 내려갈 확률이 높고요. 종가가 상승하면 지난주 고가까지 가려고 하는 거예요. 지난주 고가만 넘지 않으면 매도 전략은 계속 유효합니다. 자, 이 거래를 남았습니다. 분석 마치겠습니다.